인천시교육청 학생교육문화회관 가온갤러리가 경계를 넘어서를 주제로 한 온라인 전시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경계를 넘어서 시리즈는 모두 5개의 전시로 구성됐으며 12일 인천 해원고 사진동아리 동행의 Barrier Free를 시작으로 5개월 동안 시리즈로 진행됩니다. 6월 1일에는 박은영 작가의 검은 태양, 7월 14일 박숙희 작가의 1mm의 비밀, 7월 28일 인천 조각회의 Hello Art 조각, 9월 15일 김유경 작가의 보잘것없는 너를 돌아보며 등으로 펼쳐집니다. 가온갤러리 온라인 전시는 인천 학생교육문화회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가온갤러리에서는 경계를 넘어서라는 주제로 5가지 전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전시장이라고 하는 오프라인의 경계를 넘어서 온라인 콘텐츠를 활용한 전시를 운영을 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 전시를 보게 되고 또 그걸 통해서 문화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온라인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